오늘은 네네가 보- 수육과 양배추와 쌈을 먹는 날이에요. 자, 네네 고기 먹을까요? 고기 먹고. 아이고, 잘하고 있어요. 고기. 자, 우리 네네는요, 고기를 막 먹다가 물리면 고기를 또 안 먹고 막 야채를 달라고 그래요. 이 먹다가 물리면 입가심으로 양배추 엄청 잘 먹죠. 아이고, 떨어졌다. 양배추.
A S A R.
아우, 잘 먹어요.
아빠 A S A R 해야지.
어?
내, 내 딱딱한 부분 소리 나더라.
아, 에이에스엠알? 어.
그래야지 윤.
나잖아. 아, 조용. 났는데.